정보의 downstream 시각화는 엔지니어링 조직에 반드시 필요한 프로세스이며 eDrawings 2016에는 이를 개선하기 위한 다양한 고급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eDrawings에서는 원본 문서와 동일한 단위를 자동으로 사용하여 이해의 오류를 줄이고 측정의 일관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양한 view tab을 통해 빠르고 쉽게 여러 문서를 탐색하면서 관계가 있는 항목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eDrawings 2016은 SolidWorks MBD에서 만든 assembly 주석과 3D view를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복잡한 2D 도면에 대한 의존도가 줄어들고 소통의 수준이 높아집니다. 분해된 상태의 시각화 프로세스 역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View를 애니메이션화하는 것은 물론 이제 편리한 slider bar를 사용하여 수동으로 view를 분해하거나 조립할 수 있습니다. 부품창에 부품 설명이 표시되기 때문에 assembly 구조를 훨씬 더 쉽게 파악할 수 있으며 도구 정보에도 부품 이름과 설명이 표시됩니다. eDrawings 2016의 모델 조정도 매우 향상되었습니다. 모델을 확대할 때는 마우스 포인터를 중심으로 회전하고 축소할 때는 항상 장면이 아니라 모델을 중심으로 회전합니다. 이 base plate 같은 개별 부품이 독립적으로 표시되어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eDrawings 2016은 제품 개발 프로세스에 참여하는 모든 설계 관계자의 협업 및 소통 수준을 높여줍니다. SolidWorks 2016은 이 밖에도 일상 업무의 생산성을 높여주는 여러 가지 향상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려면 해당 지역의 SolidWorks 2016 출시 행사에 참가를 신청하거나 solidworks.co.kr 사이트를 찾아주십시오. SolidWorks 2016으로 멋진 디자인을 창조해 보십시오.